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케어입니다. 여러분들의 얼굴에 모공, 잡티, 주름 이런 것들을 가려줄 수 있는 아이템, 이걸 가지고 왔는데 어떤 제품이냐? 라끌랑 내추럴 커버 옴므 쿠션이라는 제품인데요. 그냥 한마디로 남성 쿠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뭐 디자인 보시면은 남성 제품이라서 그런지 블랙 디자인으로 나왔고, 내부도 한번 살펴보면은 일반 여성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쿠션하고 내부 구조는 많이 비슷하게 나왔죠. 지금 이 쿠션을 이용해서 제 얼굴 한번 발라볼 건데 전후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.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꾹 누르시면은 안에서 액체가 나오는데 그걸 쿠션에 묻힌 다음에 얼굴에 바르시면 돼요. 네, 지금 사용을 했는데 커버력이 좋아서 전후 사진을 비교해보면은 얼굴에 모공이나 잡티, 주름 이런 게 잘 안 보이는 게 눈에 띄게 보이시죠? 이걸 사용하는데 사용량에 따라 가지고 진하게 아니면 덜 진하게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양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구매하실 때 호는 이십오, 이십칠, 이십구, 삼십일로 나오는데 각자 원하시는 그런 호를 선택하시면 돼요. 이거는 여러분들 피부 톤에 따라 가지고 원하시는 호를 고르시면 되니까 뭐 큰 걱정을 안 하시면 되고, 저도 제가 원하는 피부 톤을 한번 사용해 봤는데 커버력도 좋아가지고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. 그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외선도 어느 정도 차단이 되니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남성분들도 전용 쿠션이 나오니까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혹은 집에 외출하기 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제품 사용해 보는데 뭐 간편하고 사용하기도 쉬우니까 다음에도 계속해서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와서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젊은 관리 영케어를 응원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